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3장 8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네, 한 절씩 돌아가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함께 읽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대상은 로마서의 그 담긴 바울의 깊은 복음에 관한 내용을, 그 권면을 듣고 행할 수 있는 사람들이 오늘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는 그 권면을 받는 대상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방인들도 아니고 불신자들도 아니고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보혈로 공로를 받고 죄사함을 입고 회개하여서 구원함을 입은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해당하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이 권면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보혈의 공로를 입지 못하고 있는 사람은 이 말씀의 의미를 바로 깨달을 수가 없는 말씀이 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는 거, 그 말씀은 바울에게 있어서는 생소한 말씀은 아닙니다. 유대인으로서 랍비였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이었기 때문에 그는 다른 사람들보다 분명히 다른 옷차림으로 그가 살았을 것입니다. 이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그가 만나기 전부터 그의 옷차림과 그의 말과 그 행동은 분명히 누가 보더라도 교사로서 랍비로서의 모습을 지녔습니다.
그는 구약에서 율법을 따라서 제사장들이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도 정확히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해서 제사장만이 입는 매우 특별한 옷을 지어 입히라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28장은 43절이나 되는 긴 절로 되어 있는데 그 긴 절이 모두 이 특별한 제사장을 위한 옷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할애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우 정교하고 섬세하고 구체적입니다. 먼저 그 옷을 만드는 사람부터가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친히 지혜로운 영으로 채워주신 마음에 지혜 있는 자들이 옷을 만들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옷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이 사용이 되었는데 그 중에 사용된 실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사용하라고 말씀하는 것으로 보아서 이 실들은 당시에 쉽게 아무나 구할 수 없는 색깔 있는 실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옷 위에 붙일 흉배도 같은 실로 지어서 만들라고 하는데 구체적인 표현을 하시기를 정교하게 짜서 만들라라는 표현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합당한 크기도 말씀해 주시는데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네 줄로 갖가지 보석들을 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의 옷을 입히는데 매우 섬세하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하도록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옷은 제사장을 위해서 만든 옷이고 그 제사장들이 대대로 하나님 앞에서 나올 때에 반드시 입고 나와야만 하는 옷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옷은 거룩한 옷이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출애굽 29장 이후로부터는 그러한 옷을 입고서 제사장들이 행하게 되는 여러 가지 제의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제단에 대해서도 기름과 향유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31장에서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게 되는데 그때 주시면서 하시는 마지막 말씀은 안식일을 지키라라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 지킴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매우 특별한 말씀을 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이 거룩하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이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31장 13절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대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말씀합니다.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안식일이 거룩한 날이라고 알려주십니다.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사장의 매우 특별한 옷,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람을 제사장으로 삼아주시고 그 특별한 사람이 입어야 할 옷을 매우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서 아무나 만들지 못하고 하나님께 주시는 그 영을 입은 사람이 지혜로운 마음으로 만들어야 되고 그 옷은 거룩한 옷이라는 걸 알려주시면서 그래서 제사장의 여러 가지 일들을 알려주시면서 그 마지막에 알려주시는 가장 결정적인 것은 안식일의 준수였는데 그 안식일 준수에 관해서 또 알려주는 바가 그리스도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여호와께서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명령과 관련된 것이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거룩함과는 구별돼서 말할 수가 없으며 반드시 거룩함과 관련되어서만 이해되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그 배경을 보면 오늘의 13장 14절을 보면 오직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원어로는 그저 단순하게 그러나라는 의미를 쓰고 있습니다. 신학적인 의미로 이 개역개정에서 오직이라는 단어로 표현하셨는데 이것은 본문의 의미를 표현할 때 매우 특별하고 매우 더 정확하게 우리를 안내해 줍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입게 되는 옷이 있는데 그 옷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옷이며 이 그리스도라는 옷은 매우 특별하고 정교하고 그리고 세밀하게 지어진 옷이며 하나님께 친히 자신에게 나오는 제사장들이라면 반드시 입고 있어야만 하는 명령하신 거룩하고 정결한 옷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 앞에 누구도 나아갈 수 없으며 이것은 하나님의 매우 특별하신 뜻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리스도로 옷을 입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것이고 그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게 되는 것이라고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바울은 대제사장도 아니었고 제사장 가문의 성전일을 하는 사람도 아니었지만 자신은 하나님의 복음을 맡은 제사장 직분을 맡은 자라고 여기면서 말했습니다. 로마서 15장 16절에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베드로도 모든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복음의 제사장이라고 알려주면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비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로 그의 죄 사함을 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유일한 방법으로 알려주신 그리스도로만 거룩한 옷을 입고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거룩하신 그리스도로 옷 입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내포하는 의미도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방법으로 복음이시고 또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많은 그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를 회개하도록 하시고 그리스도로 옷 입게 하여서 그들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져야 한다라고 또한 말씀합니다. 그것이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인데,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왕 같은 제사장들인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입어야만 하는 그리스도라는 옷은 어떠한 옷입니까?
그것은 구약에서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처럼 이제 신약에서도 그리스도께서 거룩하심과 같이 그리스도인이 입는 옷은 거룩한 옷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두 가지로 알려주시는데, 한 가지는 거룩한 옷이라는 것과 또 하나는 부정한 옷을 알려주면서 대비적으로 이 그리스도의 옷을 알려줍니다. 먼저 거룩한 옷은 참 그리스도이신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 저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바가 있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복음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리스도로 옷 입어서 하나님의 이 놀라운 전신갑주를 취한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향해서 싸우라고 말씀합니까? 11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너무나도 벅찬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도구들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도구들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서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라고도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라는 어마어마한 장비들을 입고서 있는데 그 목적이 세상 사람들을 대적하여 싸우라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고 복음이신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입으라라고 하시는 것이며 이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과 싸우기 위해서 입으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복음의 전신갑주를 입고서 그리스도로 옷 입고서 진짜 싸워야 할 그 마귀의 간계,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대상을 향해 싸워야 하는 그 싸움은 피비린내 나는 생명을 건 전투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영생의 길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갖은 수단을 쓰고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 간계에 넘어지고 그래서 정말로 멸망의 길로 치닫습니다. 피비린내 나는 전투, 그 전투는 정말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를 두고 하나님만이 이길 수 있는 도구들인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가지고 이 싸움에서 너희가 싸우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9절 이하에 보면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 외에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같은 말씀을 그리스도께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서 해야 할 하나님의 일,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여 능히 이길 수 있는 힘, 그 힘으로 할 수 있는 일, 대단한 것인 줄 알았더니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서 사랑에 대한 노래, 사랑에 대한 드라마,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수도 없이 펼쳐지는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서 해야 할 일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랑하라고 합니다. 치열하게 생명을 걸고 피비린내 나는 사느냐 죽느냐의 그 복음의 전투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사랑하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부리시는 천군 천사로 세상을 뒤집어 엎고 내게 악한 말을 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괴롭히고 억울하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핍박하는 저 대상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사랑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불가능한 일이면, 얼마나 힘든 일이면, 얼마나 사람이 할 수 없다는 것을 아셨으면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이렇게 오래도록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사람들 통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서 그리스도로 옷 입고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사랑은 분명히 세상이 말하는 사랑과 다른 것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것은 용서해 주시는 사랑이고 또 용서해 주는 사랑이고 용서할 수 없는데 또다시 용서하게 되는 그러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원수되었던 우리를 멸하지 아니하시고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사를 사여 주시고 우리 그 십자가의 은혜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사랑을 보여주신 그 사랑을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 지금 하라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사랑을 하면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여 이기는 것이고, 이 사랑을 하지 못하면, 오래 참지 못하면, 용서하지 아니하면, 원수를 원수로 대하고 악을 악으로 갚으면 하나님의 전신을 갑주를 입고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사람들, 바울은 그 승리하는 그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그 승리의 냄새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고린도서 2장 15절에 그 냄새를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라고 알려주십니다. 우리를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사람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누가 이 일을 감당합니까?
사람이 감당할 수 없기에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서 성령님께서 그 안에 거하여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만이 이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나타나는 향기가 그리스도의 냄새고 향기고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생명에서 생명으로 나타내게 하는 그 냄새인데, 그 향기인데, 그 향기가 성령의 열매에서 비롯되는 향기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희락하고 화평하고 오래 참고 자비하고 양선하고 충성하고 온유하고 절제하고, 이러한 성령의 열매의 향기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사람에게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에게서 나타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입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옷 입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더러운 악취가 내는 부정한 옷을 입을 수 없는 사람이고 더 이상 그 옷을 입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또한 내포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 육체의 옷을 입은 자들이 하는 육체의 일에 대해서 더러운 냄새나는 것들에서 알려주는 것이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참으로 그리스도로 옷 입고 더 용서하시고 더 기도하시고 더 원수되었던 자 그들을 향해서 복음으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일을 행하고서는 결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없고 그리스도를 전할 수 없다는 것이 오늘 바울을 통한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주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시간 동안 정말로 그리스도로 옷 입고서 거룩한 옷을 입고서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으니 참된 그 제사장으로서 거룩한 복음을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많은 시간 동안 세상 우리로 하여금 그만하면 됐다고 하고, 그만큼 용서했으면 됐다고 하고, 그만큼 좋은 일 했으면 됐다고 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바는 나 같은 죄인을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지옥불에 던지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감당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그 크고 놀라우신 용서하심과 자비하심과 그 사랑하심으로 옷을 입고서 그리스도를 전하라고 하십니다. 저희가 할 수 없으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습니다. 성령 하나님 힘 주셔서 오늘도 정말로 주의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며 끊임없이 복음과 사랑을 공의 안에서 전하는 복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